그건 비밀인데요. 저희가 이제 10평 정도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잘 나오면 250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있어요. 순이익은 한 장 정도예요. 저희도 고민을 많이 했죠. 이런 어려운 시기에 창업을 해도 되나 생각을 많이 했지만 본사와 대표님을 믿고 창업을 하게 됐고요. 홀에서 배달하고 포장도 같이 하다 보니까 매출이 꾸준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이나 운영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저희 음식이 중독성이 강한 매운 음식이다 보니까 손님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저희가 일단 그 음식이 중독성 있는 음식이라는 점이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김치랑 고기찜이 맛있게 이렇게 조화로워져서요. 그것이 두 번째 이유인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저희는 그 손님이 찾아오게 만드는 이벤트를 항상 하고 있어요. 그 방문 포장하러 오시면 계란찜과 주먹밥을 이제 세트로 해서 이벤트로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손님께서 이제 방문 포장하실 때 10,000원 정도의 혜택을 누리기 때문에 안 찾아오실 수가 없겠죠. 저희 갈비찜 클래스는 일단 모든 메뉴가 푸짐하고요. 특별히 점심 세트로 여러 가지 있지만 이 성공 세트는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세트 중에 하나고 가성비 좋고 푸짐해서 점심시간에 넉넉히 드실 수 있는 인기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희는 저희 어머니와 제가 두 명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바쁜 주말에는 저희 이모가 오셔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요즘에 이제 배달 포장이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갈비찜 클래스는 이제 조리 매뉴얼이나 조리 시스템이 간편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요. 운영하기 별로 어렵지 않고요. 또 무엇보다 본사에서 이제 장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꾸준히 신경 써주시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움은 없습니다. 제가 다른 프랜차이즈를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요. 저희 갈비찜 클래스는 정말로 가맹점주를 위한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세심하게 신경 많이 써주시고요. 항상 말씀하시기를 첫 번째가 가맹점주의 만족, 두 번째도 가맹점주의 만족이라고 하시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들이 1년을 운영해 봤지만 그 만족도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창업이 결코 쉬운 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잘 되는 곳은 어려워도 꼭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역시 본사라는 조력자가 있어서 잘 이겨내고 있고요. 부디 신중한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